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삼 일 고운맘 청청스님은 영천 동굴 안에서 지난 팔월 중순쯤 폭우로 동, 영천 동굴 안에서 튀어나온 스티로프 어, 일곱 개 중에서 하나가 난간에 걸려있는 것을 에, 증거로 계속 보관하기 위해서 어, 옮겨 놓으려고 지금 산 등성이로 옮겨 놓으려고 왔습니다. 왜냐하면 다음 주부터 작업에, 에, 보수 작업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금 좌우로 지금 지난 팔월 중순 폭우로 어, 많은 동굴 수가 안에서 쏟아져 가지고 지금 막 계곡이 파이고 어, 우측 길 벽이 지금 막 무너지고 어, 좌우로 막 이렇게 훼손돼 가지고 지금 에, 보수 작업을 한다고 그럽니다. 어, 그래서 이제 보수 작업 하기 전에 이 스티로프 안에서 튀어나온 이 스티로프를 이제 증거로 보존하기 위해서 산 등성이로 옮겨 놓기 위해서 지금 에, 왔습니다. 아, 진짜 이 스티로프가 이 두꺼운 건데 길이가 백팔십 센티미터, 넓이가 육십 센티미터, 예, 두께가 오십 센티미터. 이거 무슨 농장만은, 큰 농장만 하고 대형 냉장고만한 이 스티로프가 어떻게 해서 이 동굴, 영천 동굴 안에서 한 개도 아니고 어, 일곱 개가 튀어나간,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는 이제 증거로 이제 하려고 그런지 난간 줄에 이제 걸려가지고 이제 떠내려가지 않고 있는, 있는데, 예, 일곱 개 중에서 한 개는 증거로 남아있고, 나머지 여섯 개는 마을에서 이제 건져가지고 이제 마을 경로회관 앞에서 이제 개울에 떠내려간 것을 건져가지고 올려놨는데, 에, 쓰레기차가 와서 이제 싣고 갔는데, 에, 쓰레기차가 싣고 갔다 소리를 듣고 이건 귀중한 증거 자료가 되기 때문에 고운맘 청청 스님이 직접 단양군 종합 폐기물 처리 에, 장에 가가지고 어, 이와 똑같은 크기 두 개하 반파된 거 반쪽짜리라고 그래서 세 개를 에, 청청 고운맘 스님 자택 토굴에 지금 보관 중이고 하나는 여기에 증거로 있습니다. 그래 세 개는 못 찾았어요. 쓰레기 스티로프하고 다른 쓰레기하고 막 합판하고 쌓인 그 쓰레기 때문에 도저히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이제 간신히 그 종합 폐기물 처리장 그 대형 포크레인이 이렇게 처리해 줘 가지고 이제 싣고 와 가지고 이제 용달차 실어 가지고 이제 제 에, 동굴 집에서 이제 보관하고 있습니다. 참 신기합니다. 이게 에, 옛날에도 삼십, 이십 년 전에도 큰 영월의 홍수가 졌는데 고추 따 떠내려고 냉장, 빈 냉장고가 떠내려고 스티로포가 떠내려와서 생활 폐기물이 떠내려서 이상하게 생각했는데, 이게 사실로 이번에 이제 증, 확인이 돼가지고 제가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자로 이제 단양군의 정식으로 그 조사 의뢰를 했습니다. 민원 처리 했습니다. 무슨 연유로 단양 동굴 내에서 이렇게 대형 스티로포가 한두 개도 아니고 일곱 개가 튀어나왔느냐, 이걸 철저히 좀 과학적으로 전문가를 통해서 조사해 달라고 민원을 넣었습니다. 답이, 답장이 오는 대로 다시 또 그 답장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